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술라웨시 블랙, 네, Cyriopagopus, 어, Cyriopagopus sp 술라웨시 블랙 집갈이를 할 건데요. 지금 임신한 상태예요. 어, 얘도, 얘도 역시 제가 유체 때부터 키운 애고요. 네, 보-, 저는 보통 웬만하면 성체들도 뭐 물론 입양해서 mating 시키고 브리딩도 하긴 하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유체 때부터 키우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냥 제가 유체 때부터 키워서 mating을 시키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 사, 뭐야, 거미방에 먼지가 많아가지고 청소는 한다고 하는데. <laughs> 자, 무튼 지금 이제, 어, 얘가 지금 임신한 상태인데요. 임신한 상태인데 지금 바닥재에 제가 얼마 전에 물을 어제 언제 한번 여행 간답시고 바닥재에 물을 좀 잔뜩 들이부었더니, 예, 바닥재 안에 있는 그 물들이 다 빠져나가지도 않고 많이 축축해요. 예, 지금 축축한 상태라서 지금 만약에 이 상태에서, 어, 술라웨시 블랙이 산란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술라웨시 블랙의 알 자체가 좀 약간 많이 썩을 수가 있어요. 좀 약간 많이 썩거나 좀, 어, 곰팡이 쓸어서 나중에 산란 해체했을 때, 예, 곰팡이 쓸어서 좀 많이 죽, 많이 죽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적정 습도로 맞추기 위해서 바닥재 먼저 좀 약간, 어, 적절하게 좀 물에 적셔 왔습니다. 다른 바닥재 새로 할 걸로요. 그리고 일단 술라웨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은 술라웨시 블랙 같은 경우에는 아직 common name이라는 게 없어요. 술라웨시 블랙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그 sulawesi black이라는 것 자체로 이제 다들 common name이라고 알고 계시지만 그건 학명입니다. 학명. Cyriopagopus sp 점 sulawesi black인데 에스피라는 거는 아직 그 미동정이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아직, 어, common name이 없기 때문에 붙여진, 예, 그런 이제 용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에스피. 예, 에스피라는 거는 이제 저희 타란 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생물 쪽에는 이제 웬만하면 다 들어가는, 예, 다 들어가는 그런 용어 중에 하나예요. 예, 미동정이라는 뜻이고요. 자, 술라웨시 블랙이라는 타란은 일단은 인도네시아의 술라웨시라는 섬에 살아요. 예, 술라웨시 섬이 인도네시아 자체가 워낙에 커서 그런 건, 인도랑 인도네시아 자체가 워낙에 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큰 섬이래요. 술라웨시 섬이. 예, 저도 뭐 이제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사실 조금 알아는 봤는데 궁금하기도 했고 갑자기, 예, 뭐 열한 번째로 큰 섬이라고 하네요. 예, 그 정도로 <clears throat> 넓은 섬인데 이 넓은 섬에 그 술라웨시 블랙이 살고 있다네요. 네. 자, 일단은 술라웨시 블랙은 그리고 좀 많이 커지는 종이에요. 좀 많이 커지는 종인데 완전한 성체 사이즈 자체를 제가 본 적은 없지만 일단은 뭐 어, 알려져 있는 성체 크기로는 뭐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까지도 큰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클지. 일단 지금 임신한 개체는 좀 아직 어린 개체인데 이십삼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큰다고 하면은 이건 거의 골리앗급인데 과연 그렇게까지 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지타가 다리가 길다고, 하-, 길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 사이즈라고 하면은 떡대도 상당할 건데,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늙어 죽, 늙어 죽을 때까지 키울 겁니다. 늙어 죽을 때까지. 자, 잠시 이제 술라웨시 블랙을 담아올, 잠깐 술라웨시 블랙을 꺼내야 되기 때문에 술라웨시 블랙을 이제 담을 통을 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은 갖고 왔고요. 자, 그리고 일단 가장 중요한 의식 중에 하나인 처음 보여드리는 <laughs> 모습일 텐데요. 자, 골키퍼 장갑입니다. <laughs> 이거를 꼭 껴야 돼요. 예, 전에 하티하티 때는 제가 안 꼈는데, 예, 오늘은 좀 약간 이제 점차, 마, 점차 제 영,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이제 점차 이제, 어, 좀 조심성이, 조심성을 좀 강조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또 제가 또 실제로도 mating하거나 직갈이 할 때 이 장갑을 많이 쓰고요. 예, 예. 사실 뭐 reptile 공룡 장갑이라고 해서도 많이 판매는 하긴 하는데, 저는 예전에 축구할 때부터 친구들이랑 막 축구하고 놀고 막 그럴 때부터 원래 그 포지션이 골키퍼여가지고 집에 마침 이런 골키퍼 장갑이 좀 많습니다. 자, 무튼 자, 일단 여기 위에 거미줄 살짝 한번 걷어내고요. 아, 제 눈에는 지금 보이는데 좀 너무 습해서 그런지 날파리들이 좀 움직이네요. 자, 일단 유목을 좀 빼서 통이 들어갈 자리를 좀 만들어 놓-, 만들어 놓고요. 보자. 자, 통을 일단 얘가 구멍 파놓은 곳에 한번 놓고 한번 쑤셔 볼게요. 야, 나가봐. 일로 확 튀어나오면 안 된다 너. 일단 어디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장갑 끼고도 한번 이 장갑에 살짝 이제 타란이 한번 살짝 그 도가로 좀 찍어본 적이 있긴 있는데, 진짜 이 장갑 아니었으면 저도 진짜 고생할 뻔했었어요. 예. 자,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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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들께 인사를 해라.
자, 슬슬 기어나오고 있는 형상이 보이시죠? 예, 배가 좀 많이 부르긴 했습니다. 지금 이만한 사이즈에 저만한 배 사이즈면은, 아, 자, 이제 딱 보이죠? 그래도 뭐 이 정도만 돼도 사실은 준성체의 한 중반급 정도는 되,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렇게 작은 사이즈라고 할 수는 없겠네요. 자, 이 통이 너무 작을 것 같아요. 제가, 제가 키우는 술라웨시를 무시했네요. <laughs> 자, 다른 통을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피에스 전보 케이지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들어갔습니다. 자, 타란을 옮기실 때는 무조건 핀셋도 한 손엔 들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웬만하면은 타란이 뭐 물론 저희가 먼저 이제 사육자가 먼저 공격하지 않는 이상 먼저 공격은 안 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거에 대비해서 장갑은 껴두시는 게 좋-, 끼-, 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다못해 목장갑이라도. 근데 목장갑은 사실 좀 그렇게 큰 건 없을 것 같고요. 자, 지금 mating을 한 두 번 정도 붙였고, 먹이를 안 먹인 상, 안 먹은 상태에서도 배가 이렇게 부른 정도면은 임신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예. 슬라이시는 좀 일단 지금 어리둥절할 때 좀 잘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냥 전형적인 지타류 스타일이죠. 예. 그러니까 뭐 니겔몸이랑 막, 어, 막 니겔몸이랑 보르네오 블랙 얘네들처럼 털이 복실복실한 스타일은 아니고요. 예. 막 그렇다고 싱가폴 블루처럼 이제 뭐 싱가폴 블루나 말레이시안 블루처럼 그렇게 이제 파란색 빛이 도는 것도 아니고요. 술라웨시 블랙 벨벳. 예. 자, 해외에서는 술라웨시 그레이 벨벳이라고도 불리운다고 합니다. 예. 자, 이제 유목 하나 또 들어가 있던 것도 하나 빼주고, 자, 큰 유목이 하나 들어가 있었죠. 사실 이 사육장 세팅해 준 지도 거의 육 개월 가까이 됐는데, 이제 청소해 줄 때가 되긴 됐어요. 예, 마침 이제 임신도 했고, 이제 그거를 좀 뭐라 그래야 돼, 좀 산란도 좀 잘 하게끔 좀 유도를 해 주려면은, 예, 귀찮아도, 예, 귀찮아도 어쩔 수 없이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또 조만간 또 다른 개체들도 해줘야 될 게 많아요. 예, 그런 것도 일일이 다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갑을 꼈고, 자, 아, 이것도 해미수조 중짜리입니다. 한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제 한자짜리 사육장이에요. 조만간 도매상 가서, 네, 제가 거래하는 도매상 가서 좀 약간 다른, 예, 뭐 다른 사육장들도 좀 보고 오려고요. 이왕 유튜브도 찍고 이제 얼마, 제가 엊그젠가 그 거미방 영상 한 삼 일 전에 거미방 영상 올렸을 때도, 예, 보셨겠지만 아직 채집통들이 그렇게 많아요. 그거를 전부 다 제가 올해 안에는, 올해 안에 목표가 그 사육장들을 전부 다 빼서 이런 해미수조로 바꾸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또 게다가 오너멘탈들은 전부 다 합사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예, 물론 같은 종으로요. 같은 오너멘탈 종으로요. 예, fringed면 fringed, Indian이면 Indian, 샬렘이면 샬렘, 아이보리면 아이보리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그렇게 하고 싶기 때문에 일단은 제 버킷리스트는 차근차근 실행에 옮기, 옮겨 보도록 하고, 그 버킷리스트 옮기는 거를 다 스-, 이제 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통을 한번 다시 씻-, 씻어야겠죠. 자, 통 한번 씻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왔습니다. 아우, 벽면에 똥칠을 많이 해놔가지고 그거 좀 지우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네요. 하... 자, 사실은 이 사육장을 다시 쓸까 아니면은 그냥 채집통에다가, 그 채집통 대짜리에다가 꾸며줄까 하다가, 네, 그래도 이왕 뭐야 또 확실히 burrow도 해야지 산란 가능, 산란율도 좀 높고, 예, 좀 그러니까 좀 그냥 원래 쓰던 사육장을 그냥 쓰도록 한 겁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바닥재를 부어보고 유목을 배치해도록, 배치해보도록 할까요? 자, 다행히 먹이는 넣어주는 것만큼 넣어주, 넣어주는 대로 다 이제 남김없이 다 잘 먹었고, 찌꺼기도 이제 있긴 있었겠지만 이제 뭐, 뭐 다행히 이제 벌레 같은 경우는 많이 안 쌓여, 뭐, 안 생겼었기 때문에, 예, 다행입니다. 예. 자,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타류들은 이제 그리고 산란할 배회성 개체들이든 어떤 개체들이든 전부 다 이제 바닥재는 두껍게 깔아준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것도 부족합니다. 자, 조금 더 갖고 올게요. 자, 그리고 사육장은 아까 있던 배치대로 이렇게 하고, 자, 이제 한번 넣어 볼 건데요. 유목들을, 아, 유목 이번엔 안 씻을게요. 뭐 곰팡이가 쓸어, 쓸어 있는 것들도 없고, 다행히 뭐 지금 봤을 때 아까 사육장 열자마자, 열자마자 날아다니던 그런 날파리들 말고는 뭐 그렇게 뭐 더러운 것, 뭐야, 벌레들도 없고요. 유목에 붙어있는 하얀색 뭐 진드기라든지 뭐 응애라든지 뭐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예, 그냥 일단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갈아주는 게 어딥니까? <laughs> 자, 이제 또 이제 배치를 해야 되는데, 아까 이게 어떻게 배치가 돼 있었더라? 근데 확실히 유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이런 유목을 선호하는 게 이렇게 동굴 형태로, 예, 애들이 좀 들어갔을 때 좀 재밌게, 재밌게 노는 게 아니라 좀, 그 맞아요. 예, 재밌게 좀 흙놀이도 좀 하고, 예, burrow도 좀 제대로 할 수 있게끔 도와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예, 그런 유목을 좀 선호합니다. 유목 볼 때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중, 여기는, 예, 그런 요소 중에 하나예요. 유목을 고를 때. 유목 고르는 방법은 딱히는 없으니까요. 예, 그냥 뭐 유목을 만약에 고를 때는 막 그냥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 손바닥이 바닥이라고 하면은, 그 매장의 바닥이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막 여러 번 이렇게 놔두시고 각도, 각도 좀 이렇게 좀, 예, 재 보면서 뭐가 좀 이-, 이렇게 하면 이쁘겠다라고 하-, 이제 생각하면서 구상을 좀 해보시면서 이제 고르시면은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겁니다. 예. 자, 이제 burrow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데 아까랑은 좀 약간 반대 구조로, 예. 알을 잘 낳든 말든, 에휴, 잘 나오면야 좋겠지만, 에휴, 잘 나오라고 해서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 요즘 왜 이렇게 브리딩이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건가? 진짠가? 아무튼 어떻게든 될 대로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것도 넣을까? 그땐 이것도 그냥 포인트로 하나 넣기는 넣었었는데 이런 식으로 넣을까? 아, 근데 요즘에 유목이 없어가지고 좀 아껴야 되는 거, 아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걸 또 어떻게 넣어야 되냐? 그래, 이거는 뺍시다. 예, 이거는 빼고, 예. 아, 새로 서, 새로 펌 폭 흙들이나 좀 넣고. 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경사면이랑 그런 것도 좀 만들어 주셔야 얘들이 좀 생활하기도 편하고요. 뭐 물론 그런 거 굳이 안 만들어줘도 알아서 다 잘 생활은 한다곤 하지만, 그래도 이왕 만들어 주는 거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깊게 구멍을 좀 내주면은 알아서 들어가서 잘 살겠죠. 산란만 잘해준다고 하면은 뭐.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타류들은 어차피 땅을 파고 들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물그릇은 안 넣어줘요. 물그릇은 넣어줘봤자 사친 게, 물그릇은 만약에 여기다 두든지 여기다 두든지 밖에다 내다 주면은 얘네들 막 흙놀이 하면서 막 바닥재를 다 걷다 푸, 걷다 뿌려놓고 막 그래, 그렇기 때문에, 예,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예. 그리고 오늘은 알몬드 잎은 딱 한 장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큰 거 딱 한 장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안 넣을 거예요. 아까워요. 또 사오면 되긴 하는데 또 언제 가. 자, 한, 딱 한 장 남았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아, 근데 뭔가 허전하죠? 예. 제가 볼, 제가 볼 때도 뭔가 허전한데, 자, 잠시만요. 자, 또 뭔가 또 있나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자, 조그만 유목들을 좀 더 갖고 오긴 했는데, 아, 확실히 코르크 튜브를 좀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예, 코르크 튜브를 좀 그나마 가까운 쿠펫이나 이제 그런 데 가가지고, 제일 가까운 곳은, 집이랑 제일 가까운 곳은 비비펫인데, 비비펫은 코르크 튜브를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판다고 하면 thank you인데, 예, 이제 가까운 쿠펫, 그나마 가까운 강남에 있는 쿠펫에, 쿠펫이라든지, 예, 가가지고 좀 사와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활용도가 좋기 때문에 코르크 튜브가, 코르크 튜브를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자, 뭐 이런 걸로 포인트를 좀 주고는 싶은데 이게 포인트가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좋고 이게 안 좋고 이걸 알기 때문에 뭐라는 거냐? 예, 뭐라는 건지 모르겠다. 자, 일단 여기다가 어, 그래, 좋다, 이거 좋다. 이렇게 좀 약간 넓은 널찍한 널찍한 판자 비슷한 유목으로, 예, 판자 비슷한 유목으로 좀 약간 이중굴, 이중굴인 것처럼. 자, 그리고 이런 거 세팅해 줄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좀 그 유목이 무겁다, 유목이 무거운 유목이다, 좀 하중을 좀 받쳐줄 만한 뭔가가 있겠, 있어야 되겠다 싶으면은 그냥 일단 원하시는 구도를 잡은 다음에 큰 돌멩이나 이제 화산석 같은 거, 좀 자연스러운 분위기 낼 수 있는 화산석 같은 걸로 좀 약간 뿌려주시면은, 좀 약간 거기 좀 하중을 좀 견딜 수 있게끔 밑에 이런 데다가 박아두시면은, 예, 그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그냥 그런 것 같고 모르겠다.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거는 굴이니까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굴이 돋보이게 이제 그 burrow 할 수 있는 그 굴이 돋보이게 만들어줘야지 유목이 돋보이게끔 만들어주면은 안 돼요. 예. 그냥 근데 또 저는 또 제가 꾸미, 꾸며놓은 걸 또 보고 싶어하는 그런 게 또 좀 그런 욕심이 있어서, 아, 이거는 어떻게 하면 어떻게 놓으면 이쁠 것 같은데 이거 되게 구도를 못 잡겠다. 더 구멍을 막아버릴 수도 없고. 이건 패스. 자, 이제 일단 그냥 이 정도로만, 예, 이 정도로만 하고요. 예, 그리고 나머지들은 좀 약간 주변에 좀 묻은 흙들은, 잔챙이들은 좀 털어내고, 예, 털어내고. 아, 또 좀 이따가 집에 가기 전에 청소 언제 하냐. 자, 약간 털어내고, 자, 그리고 음, 접착력이 그래도 아직은 있네요. 오래 붙여놔서 그런지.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블랙벨벳을 한번 다시 투입을 할게요. 다시 장갑을 끼고. <laughs> 전에 한번 청바지를 입은 상태에서 허벅지에 말지타가 기어올라와서 말지타가 이제 말지타 잡으려다가 도망 나온 말지타 잡으려다가 허벅지로 기어올라와서 제 다리를 꽉 물고 가더라고요. 진짜 솔직히 근데 그때는 잠깐 허벅지가 따끔따끔 화끈화끈 거리긴 했는데 다행히 청바지가 두꺼운 청바지였어서 그런지 그나마 좀, 네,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겪으시면은 이런 장갑의 필요성은 무조건 느끼시게 돼요. 예.
만약에 정 없어서 그냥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얘네들한테 괜히 객기 부리다가는 죽도 밥도 못 됩니다. 오히려 거미에 물렸다고 친구들한테 막 그냥 놀림, 놀림 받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또 조심스럽게 한번 자, 들어갔습니다. 어, 배가 동그래요. 이뻐요. 임신을 해서. 알만 잘 낳아줘. 그렇지. 자, 이제 굴을 어느 정도 인식을 했습니다. 저기 아마 내일쯤 되면은 좀 이쁜 굴을 좀 많이 파놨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의 두 번째 집갈이 영상이 끝났고요. 이제 뭐 집갈이 영상이라든지 뭐 좀 약간 중복되는 영상들이 몇 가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타란에 대해서도 그 타란의 실물을 좀 보여드리고, 이제 이런 타란도 있고 저런 타란도 있고, 또 이런 타란 같은 경우에는 또 이건 어디에서 살고 이건 몇 센치까지 크고, 이런 도감적인 면도 그냥 기본적인 도감적인 면도 그냥 어, 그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이유도 있기 때문에 큰 불만 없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물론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좀 도움되는 말씀을 드리려고 어떻게든 좀 한번 해보려고는 하는데, 막 대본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오히려 그러면 더 자연스럽지 않고 그냥 국어책 읽듯이 얘기가 될까봐 그냥 이렇게 그냥 막 내지르고 봅니다. 예. 근데 뭐 큰 불만이 없으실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예, 그렇게 생각하고 싶고요. 예. 좀 중복되는 영상이 있다고 하더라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뭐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어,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만약에 그 좀 약간 궁금한 게 길다 싶으면은 그 tarancenter 골뱅이 네이버 닷컴, 예, 이쪽으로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시간 날 때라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해요. 자, 또 뵙겠습니다. 뿅!